일단 지금 달리기를 하러 나왔는데 초등길이기 때문에 길을 좀 보면서 가느라 엉망진창이고요. 거리는 짧게 갈 거고 달리기를 목적보다는 우체국을 가보겠습니다. 내 꼴이 어떤지 모르겠네. 지금 일곱 시 오십 분. 피곤하긴 한데 일단은 뛰어봅시다. 길을 잃었네. 한 이 킬로미터도 안 돼가지고 금방 끝날 듯. 일단은 빌라 가서 엽서를 사고 왔으면 우체국으로 가서 우표만 사야지. 아, 트레인 나오고 있고 지금 조금 빌라를 가기로 했습니다. 아, 저기 있다. 오케이. 빌라가 주유소 빌라였어. 엽서가 없을 것 같으니까 일단 우체국으로 고고. 지금 오 분 남았습니다. 어디지? 아, 저기다. 우체국 여덟 시에 온다고 했어. 우표를 샀는데 어, 일 점 구 유로 네 개를 같이 붙여야 한다는데 보면 인터내셔널 우표를 붙이는데 만 원이 든다고? 진짠가? 검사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일단 혹시 몰라가지고 몇 개 샀지? 여덟 장 샀는데 검색을 좀 해보고, 우체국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유럽은 살 수 있을 때 사야 합니다. 다시 뛰어보는 걸로. 이제 가는 길을 아니까 한 번에 잘 뛸 수 있을 것 같아. 화이팅! 이거 맞는지 진짜 궁금하네. 아, 길이 너무 예쁘다. 안 뛸 수가 없다. 날이 너무 좋아서 오늘은 인스부르크는 일정으로 노르케테 언덕을 갑니다. 가족들은 쉬고 아침에 나와서 달리고 이따가 마트를 가는 걸로. 잠깐 멈춰서 여기를 찍고 뛸 때 못 찍어가지고 가는 길에 진짜 오늘은 이건 달린 게 아니고 원래는 인스부르크 달리려고 했는데 아침에 갑자기 달리는 거니까 이게도 안 달렸어. 숙소로 바로 갑니다. 엄청 짧게 오늘 일정이 마트 갔다가 우체국 가는 거는데 마트는 마땅치 않아서 우체국만 다녀왔는데 한 일 킬로미터밖에 안 돼가지고 표 사고 왔습니다. 오늘 달리기 끝!